아니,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올바로 살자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미워하는 거예요, 저를? 에? 제가 뭐 잘못된 얘기했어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유명한 목회자 둘, 미국의 목회자 둘을 들라면 누구를 드시겠어요? 릭 워렌, 목적이이끄는삶. 릭 워렌하고 긍정의 힘. 여러분, 긍정의 힘 사서 보신 분 있죠, 여기. 목사가 쓴 거니까. 그 조엘오스틴이라는 사람은 긍정적 사고, positive thinking의 전도자로 유명한 수정교회 로버트 슐러 목사의 거의 수제자격인 사람이에요. 티비에 나와서 그것도 미식축구 경기장을 사갖고 그걸 예배당으로 만들어서 수만 명이 모이는 예배당에서 하는 설교가 전 세계 수백만 명에게 방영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올바른 기독교를 전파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릭 워렌이나 조엘오스틴 같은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주고 그들에게 그러한 엄청난 명예와 세력을 갖게 해준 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준 거 아니라니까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책을 수천만 권씩 사가지고 재벌됐어요. 얼마 전에 탈세로 또 걸렸더라고요. 아, 그런 거는 이야기하지 말자고요. 그런데 기독교의 가르침이 그게 맞느냐, 그걸 우리가 한번 분별해 보자 말입니다, 여러분. 조엘오스틴이 티비 인터뷰에 나와서 자기 설교의 특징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책망을 하지 않는다. 나는 설교에서 한 번도 책망을 해본 적이 없대요, 청중들을. 왜? 여기에 앉아있는 청중들은 세상에서도 힘들고 고단하기 때문에 예배당에 와서는 위로만 받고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자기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이나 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내 책을 읽는가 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요. 들어보신 분 있으시죠? 책 읽으셨죠? 그게 맞아요? 여러분, 저는 매주 여러분을 책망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저 보면 굉장히 이상한 놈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매주 여러분의 죄를 책망하고 있는데 저 말고 주변에서 여러분의 죄와 여러분의 삶을 책망해 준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던가요? 아니 막 바람피고 뭐 엉뚱한 짓 했고 와이프한테 혼난 거 말고 여러분의 삶과 죄를 지적하여 여러분을 책망해 준 사람, 신앙 안에서 책망해 준 사람이 있냐 말입니다. 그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어떤 지경에서 구원을 받았는지를 자꾸 잊어버린다고요. 인간은 누군가가 이렇게 책망을 해주지 않으면, 여러분 요즘도 매일 죄를 짓잖아요. 근데 여기 와보면은 전부 거룩하게 앉아있기 때문에 나도 그냥 거룩하게 앉아있는 것 뿐이지, 연극하고 있는 것 뿐이지, 우리는 매일매일 매시간 매시간 죄를 짓는단 말입니다. 그래놓고도 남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 봐 라고 여기고 가고 있는데 그러다 큰일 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는 여기서 매일매일 발가벗겨 버리는 거죠. 그들의 죄를 폭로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하셨다라는 은혜, 거기에서 여러분이 위로를 받아야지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여러분 잘 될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러면 나처럼 부자 되고 나처럼 유명인사 될 거예요 라는 그 감언이설에 속아서 그 길 쫓아가면 여러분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게 위로가 됩니까? 안 되고 있잖아요. 언젠간 로또 한 방이 맞겠지라는 그러한 기대로 신앙생활 하시는 거예요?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의 위로와 격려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여야 돼요. 근데 그게 보이질 않아요, 지금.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목사로부터 말씀의 강해를 통해 배우는 것입니다. 자꾸 반복하여 듣는 거예요. 내 마음판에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자꾸 뒤집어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책망 속에서 오는 위로와 격려, 그게 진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부터 외쳤다니까요. 베드로, 세례 요한, 사도 바울, 스데반, 그들의 설교 읽어보셨잖아요. 다 뭐예요? 너희들은 죄인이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회개가 뭐예요? 돌아서서 발걸음을 뛰는 게 회개입니다. 내가 여태까지 내 삶의 원리로 삼아 살고 있던 그 힘의 원리에서 돌아서서 십자가의 삶의 원리로 돌아서 한 발을 뛰는 게 회개인 거예요. 이걸 잘 안 뛰니까 빨리 뛰라고 책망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교회에 가서도 회개해라! 죄인들아! 라고 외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배당에 나와서 앉아있기만 하면 다 천국 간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예레미야가 뭐라 그랬어요? 나 그런 인간들 보낸 적 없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나 그런 인간들 보낸 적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긍정적 사고 가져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노력하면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다 뭐예요? 여러분, 그건 마귀가 하와에게 한 말입니다. 그게. 야, 너도 특별한 사람이야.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니까? 왜 하나님 밑에서 그렇게 종처럼 살라고 그래? 왜 그 말을 들어야 되니? 먹어봐. 먹으면 달라진다니까? 그럼 마귀가 한 이야기 아니에요? 긍정의 힘? 그런데 왜 그 책이 교회에서 수천만 부가 팔리냐고요. 왜 그러한 설교를 한 사람이 수정으로 교회를 지을 수 있을 만큼 부를 획득해야 되냐고요, 이 시대가. 그건 네피림의 망상인 거예요. 사람들이 듣기 좋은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잘 그냥 간파하는 재주가 있는 것뿐이지 그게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잘 된다고 하는데 누가 싫어해요? 그건 자기 최면, 자기 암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의 긍정적 사고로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그건 내 거지. 그게 왜 선물이며 은혜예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로 주어지는 게 복음이며 은혜이며 선물인 것입니다. 잘 구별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매주 팔만 오천 명의 교인이 모인다는 새들백 교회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시간 없는 사람이 그 웹사이트의 설교를 몇 개를 들어봤어요. 릭 워렌의 설교를 몇 개를 들어봤어요. 그리고 그분의 설교 제목을 제가 적어 갖고 왔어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하고 영향력이 있다라는 그 목사님이 한 설교의 제목을 적어, 적어 갖고 왔어요. 성경으로 축복받는 방법, 대인관계를 바르게 하는 방법, 입술을 다스리는 방법, 다툼을 피하는 방법, 인생의 미래를 밝게 만드는 방법, 돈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방법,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보통 이상으로 살 수 있을까, 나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고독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크레딧 카드 어떻게 써야 하나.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가 한마디라도 들어가 있습니까? 그 설교를 직접 들어보면 전부 이 제목에 맞는 설교예요. 대지 일, 이, 삼 실행 방법 뭐 이렇게 해갖고 아주 듣기 좋게. 그러니까 그거 갖고 세상에 나가서 실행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땅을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게 세계에서 최고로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람의 설교 제목이에요. 이 설교 주제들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뭐예요? 인간관계와 성공 전략. 그죠? 인간관계와 성공 전략. 하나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론들이에요. 이런 설교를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교회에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는 인간이 이 땅에서 어떻게 당면한 문제를 극복하고 해결하며 행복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삶의 노하우를 전달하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교양서적이나 재테크 강사들에게 들으면 더 확실해요. 좋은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재산 모으고 싶으세요? 크레딧 카드 어떻게 써야 잘 쓰는지 알고 싶으세요? 좋은 분 소개해드릴게요. 그게 왜 설교 시간에 나와야 됩니까, 여러분? 목사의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며 그 완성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가에 대한 올바른 해석을 하여 전달하는 것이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인간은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가. 인간론, 죄론에서 다루잖아요. 그러한 인간들 중에 선택을 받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 그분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신론. 그리고 그러한 선택을 받은 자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구원하셨는가, 구원론. 설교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일관성 있게 수미일관적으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해진 성경 말씀이 살아서, 스스로 살아서, 성경 말씀은 존재론적 능력이 있다고요. 그 자체에. 그 말씀이 살아서 청중들을 뚫고 들어가 그것이 청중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그 은혜를 올바르게 인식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깨닫게 하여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게 만드는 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는 목사의 설교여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난처하고 곤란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멋지게 반전시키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은 목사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확고하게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를 해야 하는 게 올바른 목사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을 많이 모은다는 유명한 사람들의 작금의 설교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인간관계와 성공 전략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 인간관계와 성공 전략이라는 것은 제가 대학교 때 들었던 교양 과목 이름이에요. 제가 대학교 때 들었던 교양 과목, 학과목 이름이라니까요. 인간관계와 성공 전략. 제가 그 교수님이 추천해준 참고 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게요. 정 원하시면 오세요. 그게 더 확실해요. 제가 한 학기 배웠지만 거기서 다 배웠어요.
교회에서는 그거 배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의 그 죄성을 해결하기 전에는, 이 죄를 해결하기 전에는 아무리 인간관계와 성공전략 배워봐야 남을 밟아 나를 살찌우는 그런 야비한 행복밖에 못 얻는다니까요. 인간관계와 성공전략이 그것이 뭐예요? 남을 교묘하게 잘 속이고 잘 밟아서 네 배를 불려라. 결국 그거 아닙니까? 현란한 미사여구를 늘어놓지만은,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대주제 아래 성도들을 보이지 않는 소망의 나라로 이끌어야 하는 설교가 이 땅의 대학의 교양 과목을 흉내내고 있는 정도의 유치한 지경까지 되어버렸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회생활의 노하우를 전하는 곳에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의 청중들이 모여 앉아서 아멘을 합창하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뭐라고요? 이 땅에서의 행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악어와 악어새처럼 그러한 공생관계가 성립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도와주면서 사는 거죠. 교인들은 헌금 많이 해서 목사 위세를 세워주고, 목사는 그들이 듣고 싶은 말 잘 해줘서 그들에게 위로를 전해주고, 그러다 같이 지옥 가는 거예요. 서로서로 위로하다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시라니까요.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야망을 선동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오히려 인간들아, 너희들은 죄인이다. 그러니까 항복해라, 힘 빼라, 고지 꼭대기에서 내려와라. 그리고 이 땅에서 눈을 돌려 하늘을 보자. 그리고 우리 그리로 가자. 여기에 자꾸 눈 두지 말고, 여기에 뿌리 박으려 하지 말고 우리 그리로 가자. 이게 설교여야죠. 어떻게 당신은 가능해요? Positive thinking을 하세요. 그러면 행복해질 거예요. 거기에 열광하시냐 말입니다, 여러분.